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손권에게 쫓겨난 육손에게 도움을 청하다 처형된 오찬입니다. 오찬의 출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서기 245년 사망했습니다. 자는 공휴입니다. 오찬은 손화에게 발탁되어 오나라에 출사했습니다. 222년 여범 하제와 함께 동부에서 조휴를 격파했으며 이공으로 회계태수에 임명됐습니다. 이후 여대와 함께 산월토벌에서 활약했습니다. 243년 태작태부에 임명됐습니다. 손권의 후계를 두고 손화와 손패가 싸우자 손화를 지지했습니다. 그는 손패를 하구의 지휘관으로 보낼 것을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손권이 쫓아낸 육손에게 편지를 보내 도움을 요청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처형됐습니다.